그리고 10번째, 돈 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사업은 독특하게도 총 감독인 저한테는 인건비 지급이 하나도 없습니다. 다음에 태어나도 미술을 하실 건가요? 아마 안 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왜냐면은 다른 분야를 좀 해보고 싶은데 제가 노래를 되게 못 불러요. 그래서 노래방 가는 걸 되게 싫어하는데 다음 생에 태어나면은 좀 음악을 잘하는 그런 재능을 타고났으면 어떨까 하는 게 개인적인 소망인데, 여튼 다음에 태어나도 미술보다는 다른 분야에 한번 접해보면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에 12번째, 어떤 작품이 좋은 그림이라고 생각하시나요? 동양화에서의 좋은 그림이라고 하는 정의는 아주 분명합니다. 회사 후소라고 해서 그림을 그리기 전에 마음의 힘 바탕을 먼저 갖추는 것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는데, 그 말의 의미는 뭐냐면 우선은 좋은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는 내가 좋은 사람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의미인데, 근데 요새 조금 미술계를 봤을 때 좋은 그림이라고 하는 정의에 있어서 조금 안타까운 것은 잘 팔리는 그림 또는 대중적으로 인기 있는 그림, 좋은 그림이라고 이렇게 착각하게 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아쉬움이 있는데, 다수의 사람들이 선호하는 그런 대중적인 그림이 아니라 하더라도 한 명이라도 내 그림을 정말 아끼고 소중히 여겨줄 수 있는 컬렉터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 자체가 또 좋은 그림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에 13번째, 교수님은 지금까지 수묵화를 몇 장이나 그렸나요? 글쎄요, 한 7,000장 그렸는지는 <laughs> 모르겠는데 <laughs> 꽤 많은 작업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이제 작가들한테는 몇 장을 했느냐가 중요할 수도 있는데 그 작업에 몰입을 하게 되다 보면은 개수는 중요한 것 같지 않습니다. 어차피 그 작업에 몰두하게 되는 작가들은 카운트를 할 수 없는 작업을 하는 경지로 들어가기 때문에 내가 지금까지 몇 장 했지라고 하는 건 중요한 것 같지 않고, 내가 그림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것들을 얼마만큼 찾아가고 있느냐, 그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근데 그게 아까 얘기 드린 바와 같이 절대 쉬운 일은 아니어서 거기에 있어서의 나름의 성취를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. 14번째, 인공지능이 그림까지 그리면 저는 어떻게 하죠? 이 질문은 사실 제가 이 인공지능과 관련된 수묵화 프로젝트를 한다고 했을 때 외부 사람한테도 제일 많이 받는 질문이었거든요.
제 생각에 만약에 어느 시점에서 인공지능이 그림을 대신하게 되는 어떤 시기가 온다라고 한다면 그림만 대신하는 시기는 아니고 모든 것을 다 인공지능이 대신하는 시기가 될 겁니다. 그러면 아마 둘 중에 하나일 텐데, 인공지능이 인간이 하지 못하는 어떤 영역을 초월해서 편의함과 편리함을 주는 시대가 되든지, 아니면 우리가 뭐 터미네이터 영화에서 보는 바와 같이 정말 인류가 인공지능의 노예가 돼서 정말 암울한 시대가 되든지 둘 중에 하나일 텐데, 그때는 아마 화가만이 생존하기 어려운 때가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아마 해왔던 역할이 시효가 끝나는 시점일 것 같고, 새로운 영역에 대한 모색과 탐구가 분명히 이루어질 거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다음은 15번째, 교수님 앞으로도 저희와 함께 해주실 거죠? <laughs> 당연히 여러분들하고 함께 해야 되고요. 도리어 이거는 제가 우리 학생들과 작가 선생님들한테 부탁을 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만약에 또 이런 사업을 하게 될 때 여러분들의 도움이 없이는 이 사업을 할 수가 없고, 어떻게 보면은 추후에 우리나라 예술에 있어서의 어떤 새로운 영역, 변화 이런 것들을 이끌어 나가는 데 있어서의 계기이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, 그런 계기는 저 혼자만 일어나갈 수 있는 건 아니고 여러분들과 같이 당연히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도움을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. 왠지 롤링페이퍼는 스승의 날 종강 파티할 때 받는 느낌이 드는데, 롤링페이퍼를 받으니까 이 사업이 특히 그림 그리는 그 사업 자체는 마무리가 되었구나라고 하는 그런 약간 시원섭섭한 마음이 들고, 또 그 과정에서 롤링페이퍼를 보니까 이런 사업에 참여하게 된 거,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금 이 프로젝트는 저 혼자 할 수 있는 일은 아니고 우리가 다 함께 해야 되는 일이고, 특히 어떤 면에서는 미술이라는 장르에서 동양화, 한국화, 수묵화 쪽이 조금 소외됐던 장르인데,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4차 산업혁명에 있어서의 중요한 테크놀로지와 함께 할 수 있는 계기를 우리가 만들었다는 데에 대해서 우리 스스로가 정말 자부심을 가져도 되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고맙습니다.